안녕 친구들. 동이가 용돈이 다 떨어졌다더니 용돈 받기에 실패한 모양이네. 분리수거를 어떻게 잘못했는지 다 같이 한번 볼까? 종이, 플라스틱, 유리, 캔. 커피캔은 매끈매끈하고 광택이 나는 알루미늄 금속으로 되어 있으니까 캔 바구니에 버려야겠지? 옷은 헝겊이니까 따로 분리수거를 해야. 헉! 내가 아끼는 옷인데 누가 버렸어? 응, 응. 이렇게 우리 주변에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는데 모양을 가지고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것들을 물체라고 해. 그리고 그 물체를 이루고 있는 재료가 물질이야. 물체는 하나의 물질로 이루어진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물질들로 이루어진 것도 있어. 물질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볼까? 물체들을 계속 쪼개면 눈에 보이지 않는 알갱이가 되는데 이 알갱이를 원자라고 해. 원자 알갱이 여러 개가 모이면 분자가 되는데 원자들은 크기, 모양, 무게가 각자 다르기 때문에 여러 원자가 결합한 분자는 다양한 성질을 가지게 되고 그 물체의 성질을 결정하게 돼. 분자의 성질이 물체의 물질인 거지. 물질은 크게 기체, 액체, 고체로 나눌 수 있어. 우리는 물질의 성질을 우리 생활에 편리하게 이용하고 있고 나노과학 같은 첨단 기술로 더 편리한 물질들을 연구하고 만들고 있지. 하지만 우리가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 만든 물질들이 환경을 오염시키기도 하니까 재활용 분리수거를 잘해서 에너지와 비용도 절약하고 환경오염도 줄이도록 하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